64번에 최고차항 계수가 a인 2차 함수 fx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의 절대값이요 4x제곱 더하기 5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킨대요. 그때 fx의 그래프의 대칭축이 1이래요. x는 1. A의 최대값 구하래요. Fx가 2차 함수인데 우선 아볼인지 위볼인지 모르겠는데 대칭축이 1이라는 건 적어도 fx의 함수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a라 그랬으니까 뭐라고 잡을 수 있어요? 이서준이?
A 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b.
A의 뭐라고요?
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b.
네. 플러스 아, b라고 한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여기서 위에 부등식을 보니까 전범위에서 절대값 f'인데 당연히 그럼 f'을 구해보고 싶고 미분을 하니까 이건 뭐 우리가 전개 안 하고도 미분할 수 있죠. 2a의 x-1 그리고 나오네요. 요거의 절대값 되어 있는 거거든.
네.
절대값 처리에 대한 자신감이 좀 있어야 돼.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문제는 자신감이 생기거든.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서준이?
1,0을 지나는 기울기 2a짜리 직선.
우선 이제 얘는 어떻게 그려져? 표현을 이렇게 했는데 다시 그려보면은 절대값 2a의 x-1 4x제곱 플러스 5인데 좌변은 그래프 그리시면은 V자로 그려지죠. V자.
네.
그리고 여기가 X축하고 만나는 V자 꺾인 데가 얼마?
1.
아, 1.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네.
그때 A의 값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는 뭐가 달라지냐? 요 폭이 달라지겠죠? 요 벌어지는 정도가. 그러니까 쟤는 A를 모르니까 저거는 모르겠고, 근데 얘는 온전히 아는 2차 함수니까 쟤를 그려보시게 되면은 Y절편이 5고 축이 Y축, X는 0에서 2차 함수로 요렇게 그려진 거 아니야?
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다가 이제 저 파란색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그린다? 얘보다는 항상 밑에 있거나 같게 그린다. 그럼 1,0 어디야? 아, 요쯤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에서 V자를 그리는데 이 V자가 요 1에 대해서 선대칭으로 그리셔야 되겠고요. 요 1에 대해서 선대칭으로.
네.
근데 항상 밑에 있게. 뭐 예를 들어 대충 그려서 이렇게 그리면 되죠. 되는 건데 이게 언제까지 되냐?
8.
최대값이니까, 그죠? 접할 때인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접할 때인데 어디가 접할 때가 포인트냐?
왼쪽으로. 왼쪽으로.
경계가 대칭이니까 왼쪽 부분.
왼쪽 거.
여기서 접할 때가 포인트겠죠. 여기서 요렇게.
그죠? 그럼 이제 접방 문제로 바뀌죠. 그래서 이 왼쪽에 핑크선 직선의 식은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마이너스 2a에 x 빼기 1 될 거 아니에요. 정리하시면 뭐 마이너스 2ax 예, 플러스 2a 될 거고.
플러스 A
그럼 아까 이제 선한개 문제에서 뭐 9번인가 몇 번인가 아까 마지막 문제인가? 아까 물어봤던 거 있죠? 얘랑 요 2차 함수 y는 4x의 제곱 플러스 5랑 어쨌든 둘이 접한다니까 이서준이 어떻게 풀어요?
판별식.
아, 써도 되지. 아, 2차니까 판별 써도 되긴 하지. 되긴 하는데, 예, 그거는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여기 수투스럽게 푸시면 내가 그거 대답 원하려고 물어본 건 아니니까.
네.
기울기 미분한 아니
에? 너 조용히 해봐. 뭐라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너 공부 좀 해. 그러니까 아이, 맞히냐 못 맞추냐 보다는 왜 가르쳐준 걸 익히질 않아.
네.
너 뭐라고?
이차함수 미분한 값이요.
뭐라고?
접점도
접점의 x좌표를 t로 잡고
아.
아,
그렇구만.
그 다음에 뒷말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1,0이랑
T, Z 제곱.
너도 공부 좀 해.
아, FX 잡아요.
fx를 잡는다고?
아니,
1,0이랑
fx는 10만 년 전에 잡아놨어.
아니, 그 말고.
묶어요, 묶어요.
이게 무슨 문제로 바뀌어요? 내가 원했던 대답은 이거를 푸는 방법은 많아요. 접방으로 푸셔도 되고 많은데.
각개전 지라는 값어요.
뭐라고요?
각개전의 시 아니요?
아, 이 못 열고 다니는 것들 때문에 핸드폰들 하지 마라. 진짜 빵을 내버린다. 내가 원하는 대답이 그게 아닌데. X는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잡고 공통접선으로 푸시면 되죠. 공통접선으로 함수값 같다, 미분계수 같다, 둘이 연립하시면 되죠.
밖에 안 풀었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니네. 그러네. 아니네. 그러니까 방법은 많아요. 방법은 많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문제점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푸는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근데 왜 자기가 하는 방법만 알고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법이 익히질 않아. 예. 자기가 하는 것만 하시는 거야. 익히지 않는 게 아니죠. 있는 것 자체를 모르죠. 복습을 안 해. 그래서 아무튼 함수값 같다 해보시면 함수값 같다 4t제곱 플러스 5는 마이너스 2at에다가 더하기 2a고 미분계수 같다 미분해가지고 t 대입하시면 뭐 8t는 마이너스 2a다 해가지고 둘이 연립이니까 2a 자리에다가 뭐 마이너스 8t 대입하시면 t값 나오겠네요. 예, t값 나오면 a값 나오겠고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문제. 64번. 63번, 62번 하나만 해. 뭐.
아, 둘 다.